KBS 일곱 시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팔 분입니다. 응급환자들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을 찾지 못해서 구급차 안에서 응급실을 찾아다니는 일명 응급실 뺑뺑이 많이 들어보셨죠? 의료 인프라가 부족한 강원도는 어떤 상황인지 오늘 이슈앤토크에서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 응급이송 현황에 대해서 오늘 강원연구원 임재영 연구위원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최근에 도내 응급이송 서비스 접근성에 대한 연구 보고를 발표하셨습니다.
네.
강원도의 관련 현황은 어떻습니까? 좋진 않죠?
네, 최근에 언론에 보도된 사건을 보게 되면 지난 팔월 삼일 그 삼척시 교동에서 호흡곤란을 일으킨 환자가 어, 쓰러졌습니다. 쓰러진 이후에 이제 일일구 구급대 도착을 해가지고 구급조치를 취한 다음에 병원에 이제 이송을 해야 되는데 병원을 찾지를 못해서 다섯 군데 병원을 전전하다가 결국은 어, 구급차에서 숨을 거두는 사태가 발생했었습니다.
네. 음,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형이 넓고 산악지형 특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응급실 뺑뺑이 현상이 더 앞으로 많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해결이 안 되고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그 응급이송 서비스 접근성이 강원도가 다른 지역과 비교했을 때는 어떻습니까?
네, 일반적으로 심뇌혈관 질환 같은 중증 질환이 발생하게 되면 이제 권역응급센터에 육십 분 이내에 도착을 해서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예.
그런데 소방청 자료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했을 때 강원도에서 육십 분 이내에 권역센터에 도착하지 못하는 지역에 사시는 분의 비율이 삼십삼 점 팔 퍼센트로 조사가 됐습니다.
음. 네.
이게 전체 광역시도의 평균이 구 점 팔 퍼센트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강원도 인구가 백오십삼만 명쯤 되기 때문에 대략 한 오십일만 명 정도 되는 분들은 육십 분에 도착하지 못하는 지역에 살고 계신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예.
아울러서 응급 현장을 출발해서 이 병원까지 가는 시간을 조사했는데 강원도의 평균은 대략 한 십육 분 정도가 소요가 돼서 서울의 십일 분보다 오 분이 더 소요가 되고요. 이송 거리는 십이 킬로미터로 서울의 오 킬로미터에 비해서 칠 킬로미터가 더 긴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춘천, 강릉, 원주 같은 대도시가 포함된 수치이기 때문에 이 대도시, 세, 삼 개 도시를 제외하게 되면 평균 소요 시간은 거의 한 사십 분, 이동 거리는 거의 한 오십 킬로미터가 나와서 강원도의 그 응급이송 서비스 접근성이 굉장히 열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그러니까 응급의료는 거의 사실 좀 어렵다 이렇게 좀 봐야 될 수밖에 없군요.
네. 네.
그럼 이렇게 응급이송 서비스가 강원도의 경우 접근성이 낮은 이유는 아무래도 뭐 인프라 부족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가장 큰 문제가 인프라가 열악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이 백 킬로미터 제곱당, 이 면적당 이 권역응급센터의 개수를 조사해 보니까 우리나라 전체 광역시도의 평균 영 점 일오 개로 나오는데요.
예. 음, 네.
서울 같은 경우는 영 점 팔삼 개인데 비해서 강원도는 영 점 영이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이는 어, 전국 평균의 십삼 퍼센트 정도, 서울이 이 퍼센트에 불과한 수치입니다. 이거를 전국 이제 응급실을 갖고 있는 전체 의료기관으로 확장해서 발-, 살펴보아도 전체 광역시도의 평균은 일 점 사육 개, 서울은 팔 점 이육 개이지만 강원도는 영 점 일삼 개에 불과합니다.
예.
아무래도 이런 수치를 보게 되면 강원도의 응급, 어, 인프라 여-, 상황이 되게 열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단순히 인구 비례로만 접근할 수도 없는 문제인데요.
네.
응급이송 서비스 접근성이 안 좋으면 이렇게 응급 환자의 사망 통계 쪽도 안 좋게 많이 나오겠네요.
네, 이번에 제가 분석한 결과를 보게 되면 이 강원도 십팔 기 시군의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인구 십만 명당 심뇌혈관으로 돌아가신 분의 수치를, 수치랑 이, 이 응급이송 접근성과의 관계를 살펴보았는데 굉장히 양의 관계가 나왔습니다.
네.
이 의미는 결국 뭐냐면 응급이송에 소요되는 시간이 십 분이 더 증가하게 되면 뇌혈관 질환으로 사망하시는 분이 세 명이 더 증가하게 되고요.
아, 예.
심장질환으로 돌아가시는 분이 열, 열여덟 명이 증가하는 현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거리가 십 킬로미터가 증가하게 되면 뇌혈관 질환 세 분, 심장질환과 열한 분이 더 돌아가시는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골든타임이라는 게 거의 뭐 적용이 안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런 응급이송 서비스 접근성 개선을 위해서 정책적으로는 어떻게 접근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네, 뭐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인프라 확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비단 강원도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강원도에 특화될 수 있는 어떤 정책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응급, 응급이송 환자가 발생했을 때 이 병원을 선정하는 지침을 먼저 개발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지역의 응급의료 자원이라든가 이 기관의 어떤 현황들을 파악을 해서 이 어디를 어느 병원으로 갈 수 있는지를 미리 지침을 만들고 이걸 구급대원한테 주게 되면 현장에서 이제 우왕좌왕하지 않고 바로 병원으로 이송할 수가 있는데 이런 지침 개발이 좀 더딘 상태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어, 위해서 이제 어, 복지부에서 아, 소방청이 응급의료 체계 개선을 위한 이송 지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침을 대구에서 지금 응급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 시범 사업을 통해서 이제 응급의료 자원을 조사를 하고 거기 기초해서 지침을 만들고 구급대원한테 배포를 했는데 이 시범 사업이 시행된 팔월, 구월 달 동안에 응급이송이 지연되는 그런 케이스가 상당히 줄었습니다.
네.
그걸로 봐서는 이제 강원도 지역에도 그런 것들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또 그 밤늦게 응급 환자가 아닌데도 응급실에 또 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문제가 되지 않나 뭐.
이게 응급실 과밀화 현상에 대한 부분인데요.
예. 네.
사실은 어, 뭐 대부분 사람들이 아픈 걸 예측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 밤에 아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런 경우에 이제 응급실을 찾게 되는데 어찌 보면 응급실에 갈 정도의 중증 상황은 아닌데 경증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응급실을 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제가 본 자료에 의하면 대부분 뭐 응급실을 내원하는 환자분들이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가 경증 환자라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을 좀 이렇게 안내할 수 있는 그런 지침, 어떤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이 연계해서 이 인프라 구축할 때 그런 부분들도 좀 고려가 돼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 응급자료, 응급의료 자원에 대한 현황 조사 파악이 필요하고요.
예.
또 그래서 순환 당직제 같은 걸 도입을 해서 최소한 한 개 의료기관은 꼭 이제 응급실을 열 수 있도록 또 환자들을 치-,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예.
이 응급이송 서비스 접근성 개선을 통해서 그러면 그 지역에서는 어떤 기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보십니까?
네, 아무래도 가장 큰 기대 효과는 이제 응급 뺑뺑이, 응급실 뺑뺑이 현상을 통해서 돌아가시는 분들을 좀 줄일 수 있지 않겠냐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제가 분석한 결과에 이제 그 접근성이 제일 좋은 서울이라든가 경기도 지역의 자료를 적, 어, 적용을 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음. 만약 강원도 지역이 수도권처럼 이제 접근성이 제고하게 되면 그 심뇌, 심뇌혈관 질환이 최대 열여덟 명, 그다음 심장 질환으로 인해서 한 아흔세 명 정도가 사망자가 감소하는 걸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접근성 개선을 통해서 살릴 수 있는 생명을 더 살릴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 뒷받침돼야 지역의 염원인 정주 여건 개선이나 이런 정책들도 같이 연계해서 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연구자료 결과 설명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